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. 오늘 먹어볼 건 CU에서 나온 매콤한 치킨 마요버거라는 건데요. 가격은 1800원. 뭐 이렇게 비싼 거 약간 좀 비싼 거 아니고 적당한 가격인 것 같은데, 오늘 보니까 롯데리아에서 12월 11일 날에서 치킨버거를 1,500원에 판매한다는데, 그게 훨씬 낫겠죠. 그건 일단 2시부터 한다고 그래서 그때 가서 먹어보면 될 것 같고요. 140g에 420kcal고요. 순살 치킨버거 38% 닭고기가, 순살 치킨에 닭고기가 58%만 들었어? 근데 왜 어떻게 순살이야? 하여튼 뭐 살만 해서 넣었다는 얘기인가 보네요. 햄버거 번스, 마요네즈, 할라피뇨. 이게 좀 매콤한 것 같죠? 할라피뇨가 이렇게 생겼다고 그러는데 조금만 알겠지요. 자, 매콤한 치킨 마요 버거. 뭐가 들었죠? 뭐 설탕이 이렇게 많이 보여. 데리야끼 소스 뭐 다양한 거 들어있고요. 이쪽 뭐 별로 볼 건 없고, 영양성분 보시면 당류가 10g으로 좀 높은 편이고요. 지방도 살짝 높고 나트륨도 좀 많이 높은 편입니다. 조이푸드라는 데서 제조한 제품이고요. 먹어보면 알겠죠. 치킨 관련 햄버거 같은 경우에는 편의점 거는 보통 좀 별로더라고요. 특히 가장 맛없는 게 그 GS25시에 있는 위대한 치킨버거. 난 그거 왜 이렇게 아직도 파는지 모르겠어요. 그거는 인기가 있나? 별로 맛대가리 없고 퍽퍽하던데. 이렇게 마요네즈하고 계란 지단 들어있고, 치킨 패티 들어있고요. 밑에 매콤한 소스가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20초 정도 데우라고 그래서 데워왔고요. 4인치 버거고요. 꽤 푸짐한 느낌이 들긴 하죠. 먹어봐야지. 괜찮은 편이네요. 패티가 이렇게 그렇다고 아주 부드러운 것도 아닌데 퍽퍽한 편도 아니고요. 그냥 뭐 적당한 수준이라고 할까요? 괜찮네요. 다만 편의점이란다. 그 롯데리아나 그런 데서 판매하는 햄버거에 비하면 많이 부족한 편이고요. 가장 큰 단점이라면 마요네즈는 들어갔는데요. 야채 같은 게 없어가지고 씹히는 맛이 전혀 없다는 거. 약간 그 패티가 아주 약간 좀 뭐 이렇게 뻑뻑한 건 아닌데 약간 씹히는 맛은 있긴 한데, 햄버거에서 양상추하고 뭐 오이 같은 게 없으면 조금 약간 씹히는 맛이 없잖아요. 그게 좀 아쉽네요. 그리고 매운맛은 살짝 드는 정도. 예, 매워서 못 먹겠다 뭐 그 정도가 아니고요. 매운맛이라기보다는 매운 향이 좀 느껴진다, 그 정도인 것 같네요. 근데 뭐 씹히는 맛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패티도 부드럽고요. 맛도 괜찮은 것 같은데, 예, 뭐 이렇게 편의점 햄버거 이렇게 별로 추천하진 않지만 뭐 그냥 한번 드셔보고 싶으면 드셔보는 게 좋고요. CU에 있는 제품 중에서 가장 괜찮은 건 그 맥모닝 비싼 거 있잖아요. 그거는 꽤 상당히 부드럽고, 롯데리아 그런 데보다 훨씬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. 기회 되시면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